안녕하세요, 코지입니다. 여러분들은 혹시 터치바를 잘 활용하고 계신가요? 저 같은 경우는 터치바가 없는 모델들을 계속적으로 사용하다가 이번에 새로운 모델로 바꾸면서 터치바 있는 모델을 사용하다 보니까 터치바 활용도가 많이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앱을 클릭할 때마다 이런저런 거를 막 사용하라고 뜨지만 솔직히 아직 마우스로 선택하고 trackpad를 움직여서 사용하는 게 많이 편하더라고요. 그러던 중 최근에 제가 활용을 좀 하기 위해서 터치바를 잘 활용할 수 있는 방법 3가지를 찾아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저처럼 터알못들을 위해서 터치바를 조금 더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방법 3가지를 여러분들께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방법은 사파리를 활용하는 방법인데요. 사파리를 켰을 때 즐겨찾기나 홈 화면으로 가기 등등을 터치바에 설정을 해서 쉽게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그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릴게요. 먼저 사파리를 클릭해 주시고요. 사파리를 켜게 되면 상단 부분에 보기, 그리고 터치바 사용자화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사파리를 켰을 때 터치바에서 활성화할 수 있는 아이콘들이 이렇게 나옵니다. 자, 여기서 저 같은 경우는 제일 많이 쓰는 홈을 이렇게 터치바에 갖다 놓을 거고요. 자, 그 다음 즐겨찾기, 책갈피죠. 책갈피 추가를 이렇게 올려놓습니다. 그리고 제가 제일 그 다음으로 많이 사용하는 게 즐겨찾기 막대, 이렇게 갖다 놓고 완료를 클릭해 주시면 다음부터 사파리를 이렇게 켰을 때 바로 터치바에 홈 화면, 책갈피 추가 이런 아이콘이 생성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사파리에 내가 자주 사용하는 것들을 마우스로 클릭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터치바를 활용해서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많은 분들이 아실 거예요. 하지만 초보분들은 잘 모를 수 있기 때문에 사용자가 터치바를 직접적으로 설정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시스템 환경 설정에 들어가신 다음에 키보드, 그리고 터치바 사용자화 이걸 눌러주시고, 자, 이렇게 눌러주시면 이렇게 사용자가 직접 설정할 수 있는 화면이 또 뜹니다. 뭐 스크린샷, 받아쓰기 여러 가지가 있죠. 그래서 여기서 여러분들이 사용하고자 하는 아이콘을 이렇게 끌어와서 터치바에 이렇게 올려놔 주시면 이렇게 설정이 됩니다. 뭐 이거를 터치바를 이렇게 넓게 하신 다음에 넓게 하시면 좀 더 많은 아이콘들이 나오는데요. 여기서 정말 내가 필요로 하는 것들을 쭉 끌어다가 터치바에 넣어주시면 여러분들이 손쉽게 밝기 조절, 음량 조절 등 여러 가지를 활용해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이런 게 난 싫다, 난 그냥 F1부터 F12, F키를 그냥 사용하고 싶다는 분들은 이렇게 설정을 하세요. 똑같이 키보드에 들어가신 다음에 이쪽에 터치바 보기에 보시면 앱 제어기라고 있습니다. 이 앱 제어기는 말 그대로 앱을 실행했을 때 그 앱에서 이렇게 설정바가 이렇게 터치바에 나타나게 되는데, 이것을 F1, F2 등의 키로 클릭해 주시면, 자, 보시는 것과 같이 F1부터 F12까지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근데 이 표시가 되면 어떤 앱을 들어가더라도 이렇게 F키만 표시가 되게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터알못들을 위해서 터치바를 좀 더 활용할 수 있는 방법, 세 번째는 바로 타사의 앱을 사용하는 방법인데요. 이 타사 앱은 제가 두 가지를 추천을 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 앱은 바로 Pork라는 앱인데요. 이 앱 같은 경우는 무료 앱이고요. 자, Pork를 켰을 경우는 하단부와 같이 이렇게 아이콘들이 나옵니다. 이 아이콘 같은 경우는 독에 표시된 아이콘들이 이 터치바로 들어오는 건데요. 혹시라도 화면을 좀 더 넓게 쓰고 싶은 분들이라면 이 Pork라는 앱을 통해서 독을 숨기고 그래서 터치바에서 바로바로 앱을 실행할 수 있도록 설정을 해주시면 좀 더 쉽고 빠르게 앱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혹시라도 Pork 앱이 보이지 않는다면 옆에 보시면 이렇게 Pork 앱 표시가 있고요. 이것을 클릭해 주시면 이렇게 터치바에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는 BetterTouchTool이라는 앱인데요. 이 앱 같은 경우는 유료 앱입니다. 하지만 45일 동안 무상으로 사용을 할 수 있고, 혹시라도 사용을 해보고 아, 이 앱은 정말 나에게 필요하다라고 생각이 드시면 결제를 해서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 이 앱의 큰 장점은 아까 Pork 앱 같은 경우는 그냥 독에 있는 아이콘들이 터치바에 나타났다면 이 앱 같은 경우는 정말 사용자가 이 터치바에 나타내고 싶은 아이콘만 직접적으로 설정해서 넣을 수 있다는 큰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BetterTouchTool을 실행을 하고 나서 우측 상단에서 아이콘을 클릭하시고 설정에 들어가시면 이런 식으로 설정할 수 있는 화면이 나옵니다. 자, 여기서 터치바를 클릭을 해주시고요. 터치바에 설정하고 싶은 앱을 설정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자, 먼저 터치바 버튼이란 것을 클릭을 해주시고요. 그러면 이렇게 표시가 되죠. No Action에서 Controlling Other Application을 이렇게 밑으로 내려주시면 이렇게 오픈 파일이라고 보이실 거예요. 자, 이것을 클릭해 주시면 여기서 내가 이 터치바에 표시하고 싶은 앱을 먼저 선택을 합니다. 저는 일단 캘린더를 선택을 해볼게요. 캘린더를 오픈을 눌러주시고요. 자, 그러면 이런 식으로 표시가 됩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 아이콘을 넣어야 되는데 현재 이렇게 보시게 되면 아이콘이 들어가 있질 않아요. 그래서 아이콘을 만들어 줘야 됩니다. 먼저 파인더에 들어가 주시고요. 파인더에서 응용 프로그램에 들어가 주시면 캘린더를 이렇게 클릭을 한번 해주시고 컨트롤 C를 눌러주세요. 자, 그 다음에 미리 보기를 실행해 주신 다음 파일, 클립보드에서 신규를 클릭해 주시면 이런 식으로 아이콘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아이콘을 쭉 드래그를 해서 바탕화면에 놔주시고요. 그러면 이렇게 아이콘이 생성된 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이렇게 앱에 들어와서 이 아이콘을 쭉 드래그를 해서 갖다 놓으시면 이렇게 아이콘 표시가 되게 됩니다. 자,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이름을 설정을 해줘야 되는데요. 이름은 캘린더로 설정을 하고 밑에 앱을 설정할 수 있는 이렇게 바가 있어요. 이렇게 클릭을 해주시고 이 바의 크기가 좀 작아요. 그래서 이 터치바의 정확한 크기로 들어가기 위해서는 30, 30으로 설정을 해주시고, 자, 지금 보시다시피 캘린더란 이름이 표시가 되어 있는데 옆에 있는 앱들은 이름이 표시가 안 돼 있죠. 나는 이름을 표시하고 싶지 않다라고 하시면 Icon Only를 클릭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세이브.
누르면 없어진 걸 확인할 수가 있죠. 이렇게 사용자가 앱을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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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어서 내가 클릭을 통해서 빨리 들어가고 싶은 앱들을 이렇게 직접적으로 설정을 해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두 가지 앱을 동시에 사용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용을 좀 해보시고 여러분들에게 맞는 앱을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설정을 한 다음에 터치바를 조금 더 활용을 많이 하게 됐어요. 오늘도 좋은 정보가 되셨나요? 그렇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